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사퇴했지만 그 과정과 배경을 둘러싼 의혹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사과와 함께 직을 내려놨지만 사퇴가 늦어진 이유와 정치적 의도가 있었는지를 놓고 뒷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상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족 특혜, 보좌진 갑질 등 연일 의혹이 터지며 사퇴 압박을 받아온 김병기 원내대표. 오늘 끝내 원내대표직을 물러났습니다. 김 원내대표는 국민 상식에 미치지 못한 처신이었다며 국민께 깊이 사죄하고 사퇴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선 사퇴가 지연된 경위와 진정성 없는 사과를 지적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한 정치권 관계자는 김 원내대표 사퇴 바로 전날 폭로된 강선우 의원 녹취록에 대해 김병기 의원 측이 제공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관계자는 김병기 의원 측이 강선우 의원 비리 혐의를 밝혀 국면을 전환하려 했지만 본인 문제를 덮을 만큼 파장이 크지 않았다며 간을 보더니 먹히질 않자 사퇴한 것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거취 표명 하루 전날인 지난 이십구일 엠비씨는 단독으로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당시 강선우 의원이 뇌물 일억 원을 수수한 정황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녹취록에 등장한 통화 당사자는 공교롭게도 김병기 원내대표였습니다. 엠비씨는 김병기 의원이 녹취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언론의 관심을 강선우 의원으로 돌리기 위해 김병기 원내대표 측에서 녹취록을 제공했다는 의심을 사는 이유입니다. 이처럼 사퇴를 했음에도 그 과정에서 또 한 차례 의혹을 쏟아낸 김병기 게이트는 이천이십오 년 더불어민주당의 최대 악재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에이비씨 뉴스 박상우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